안녕하세요, 힐다입니다. 이거는 어제 나나양을 두 개나 <laughs> 두 개나 주셔가지고 이거 합식하려고 하니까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저 분리시켰어요. 내가 봐야 이쁜 거야. 이뻐야지. 내가 봐서 이뻐야지. 보세요. 예. 여기 갈라버렸어요. 그리고 어제 그 식재했던 그 화분에다가 똑같이 앉혀주긴 할 건데 이게 하나가 더 있어서 요 하나만 따로 앉혀주기도 그렇고, 그럼 나나양이 우리 집에 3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개로 하려고 하니까 공간이 이게 대품이다 보니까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세월의 흔적이 있죠? 보세요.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렇게 붙어 있었죠? 동강 내버렸어요. 한번 식재해 보겠습니다. 그 화분에다가 그냥 앉혀주긴 하는 건데 청춘 하나가 더 들어가요. 나나양 청춘 하나가 더 들어가요. 식재해 보겠습니다. 숯볼, 마사 다 들어가요. 저는 한 번에 그냥 여기 보세요. 제 손보다 많이 크죠? 이 화분이. 그러면 무조건 숯불 들어갑니다. 숯불 들어가고 마사도 좀 많이 넣어요. 마사도 많이 넣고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하고 이제 밥 줘야지. 밥 이렇게 넣고 안착할 수 있게끔. 아참, 이 화분은 개구쟁이 화분, 개구쟁이 화분 이래요. 이거 옛날 것 같아요. 오랫동안 키우셨던 건데 이 화분을 앉혀주려고 하니까 분리할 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프리티님. 여기 이쁘게 하나를 더 하려고 하니까 안 들어가요. 그래서 뽑아가지고 두 아이를 여기다 집어 넣으려고요. 맞춰볼게요. 이렇게 끼워놓고, 이렇게 끼워놓고, 지금 이 부분이 헐비나잖아요, 지금. 그래서 분리를 시킨 거거든요. 요 분리시킨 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더라고요. 들어가 봐. 이렇게.
앉아봐. 나 이렇게 풍성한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laughs> 밥을 먹여봐야지. 엉덩이 들고, 요 빈 부분은 지금 이렇게 분리된 게 3개가 있거든요. 이거는 요 사이에다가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지금 흙 넣을 공간이 없으니까 엉덩이 들고, 너 왜 나와 있어? 들어가. 뿌리가 나오면 안 되지. 빈 공간이 있으니까 굳이 D가 아니어도 이렇게 집어넣어요. 집어넣고 또 집어넣어요. 집어넣고 이렇게 흔들어도 돼요. 이렇게 채워졌겠죠, 밑에가. 또 저는 화분을 크게 쓰지 않는데 이 화분을 맞추려다 보니까 나나양이, 나나 후꾸 미니 이게 다 들어가네요. 너 그냥 한 집에서 살아. 두 집 줄 수 없어. 두 집을 줄 수 없어 나는. 이렇게 흔들고 또 채워졌겠죠. 이렇게 여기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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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살짝 꾹꾹이 꾹꾹이 여기 또 한번 돌려볼까? 여기가 좀 내려갔잖아요. 이렇게 해서 별로 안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올려도 돼요. 올리고 이 공간, 얘는 줄기가 튼튼해서 굳이 뭐 화분을 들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들리네요. 엉덩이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흔들고 다시 이렇게 다시 흔들고. 대신 머리는 꼭 잡고 있어야 돼요. 머리가 흔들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자. 들어갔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앞에 볼까요? 보자, 앞에 보자. 앞에 조금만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줄기가 두꺼워서. 그냥 머리만 잡아도 되네. 편하네. 응? 응. 들어가. 이렇게 높이 맞춰주고, 여기 안 들어갔네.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하고 아까 남았던 애들 여기 잡고 끝에 잡고 살짝 홈을 만들어요. 이렇게 홈을 만들고 이렇게 집에 이렇게 넣고 깊숙이 집어넣었다가 차라리 빼는 게 나아요. 이게 첫 번에 얇게 들어가면 이게 심어지기가 힘들더라고요. 빈 공간 찾아서 다시 심어질 때까지 이렇게 꼭 이렇게 하고 머리는 꼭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넣어줘 볼까? 아니야. 우선은 보자. 잘 심겼나. 이렇게 하고 여기가 헐비나잖아 지금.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 이거 아까 팠던 데 다시 옆으로 이렇게 보내고 뿌리 잡고 집어넣어요. 끝까지. 끝까지 좀 깊숙이. 다시 빼더라도 깊숙이 빼고 머리 잡고 또 한 번 이렇게 쑥쑥이 이렇게 하고 여기도 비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꼬여 있는 거는 굳이 여기서 뿌리가 나오면 되니까 필요 없어. 끊어. 끊고 빈 공간 찾아서 수영이 괜찮나 한번 보고 여기는 흙을 더 채워주고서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들어갈래 여기로 머리 잡고 위치 선정 먼저 하셔야 돼요. 위치 선정 먼저 하고 옆으로 보내고 이렇게 끝까지 머리 잡고 있어야 돼. 최대한 깊숙이 넣었다가 다시 빼더라도 다시 이렇게 채워주고 꾹꾹이 다시 꾹꾹이 여기도 이제 여기 채워주고 이렇게 적심 자국은 다 묻어줄 거예요. 저는 분리도 했겠다, 뭐 공간도 확보됐겠다. 굳이 뭐 적심 자국이 나오면 좀 있잖아요.
뭐야. 이렇게.
음.
그리고 사이사이 안 들어간 부분 티스푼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요.
음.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또 들어가죠. 이 화분이 큰 거라서 엄청 많이 들어가네. 이렇게 머리 잡고, 엄청 많이 들어간다. 와, 왜 이렇게 많이 먹어봐. 응? 그만 먹어. 그만 먹으라고, 그만. 이렇게. 아까 꽂아놓은 데 고정. 손으로 잡으시고 이렇게. 이게 화분이 넓으니까 사이사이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가지 사이로, 아이고 미안, 안 다쳤어? 이렇게 머리 잡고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공기 팡팡하자. 볼까? 내 숟가락으로 다져주세요. 다져주세요. 이렇게. 이래도 들어가는 데가 있다니까? 이렇게. 그렇게 쑥쑥이를 했는데도 빈 공간이 있나 봐요. 이렇게 저 깊은 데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뾰족하지 않아서 가지에 상처는 안 줘요, 얘가. 됐나? 여기 조금 더 숟가락. 더 밥 많이 먹는구나. 그만 먹어. 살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마사. 이렇게. 싹싹 긁어도 돼, 넓은 거는. 안쪽으로 쏠리진 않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보이잖아. 살짝 들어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정신 차려. 이렇게. 그리고 저 안쪽까지 집어넣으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가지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왜 이렇게 얼굴에다 부으면은 얼굴에 마사가 다 떨어져가지고 먼지가 묻을 때도 있잖아요. 난 그게 싫더라고. 그래서 그냥 옆에다가 잔뜩 마사를 주고 핀셋으로 밀어 넣어줘요. 이것도 괜찮더라고. 이렇게. 빈 공간이 있으면 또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됐고, 오늘이 25년 2월 23일 재식제. 자, 이렇게다가 여기다 꼽아줄까? 응. 아까 꽂아주기 했던데 요거를 지지대로 해서 이렇게 해줘도 돼요. 응. 끝! 이쁘죠? 이렇게. 오구, 또 떨어져. 이렇게 힐다였습니다.